안녕하세요 여러분, 코리수입니다. 이번 영상은 지난 플레이스테이션 연말 할인회의 두 번째 플레이스테이션 영상, 바로 PS PLUS 무료 게임 소식입니다. 피에스 플러스라 함은 닌텐도 스위치나 엑스박스처럼 별도의 온라인 플레이를 위해 가입하는 유료 서비스인데요. 플레이스테이션에선 이 피에스 플러스에 가입할 경우 매월 소정의 무료 게임을 제공하는 것이 특징입니다. 하여 오늘 영상에서는 이십이 년의 첫 일월에 배포되는 세 가지의 게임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과연 어떤 게임들이 무료로 배포되는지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페르소나 파이브의 스핀오프작이자 시리즈 최초의 무쌍 액션 알피지 작품 페르소나 파이브 스크램블 더 팬텀 스트라이커즈입니다. 본 게임은 페르소나 파이브의 엔딩으로부터 수개월 뒤의 시간을 무대로 여름방학 시즌에 다시 모인 마음의 궤도단이 새로운 사건에 휘말리는 이야기를 그립니다. 게임은 무쌍명가 코에이와의 협업으로 시리즈 최초로 실시간 액션 알피지 시스템을 도입하여 기존 팬들에게 아주 큰 이슈가 되었던 것이 특징인데요. 여기에 스타일리시한 유아이, 페르소나 조합 및 육성, 거의 모든 캐릭터의 음성이 풀 보이스로 녹음되거나 실시간 전투에 빠르고 시원시원한 액션에 잘 어울리도록 리믹스된 원작 사운드 등 게임 모든 부분에서 기존 시리즈의 개성과 특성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어 기존 팬들에게 꽤나 큰 호평을 받은 작품입니다. 추가로 본 게임은 비록 게임의 장르는 살짝 바뀌었지만 페르소나 파이브의 정식 속편이라고 하니까요. 혹 전작을 재미있게 플레이하셨던 분들이라면 이번 작품 또한 꼭 플레이해보시길 바랍니다.
とんだ夏休みになっちまったな。
기타 다른 레이싱 게임과는 전혀 다른 오프로드 전문 레이싱 게임 더트 파이브입니다. 본 게임은 흙길이나 빗길 그리고 눈길을 달리는 등 깔끔한 포장도로가 아닌 다소 악조건 속에서 진행되는 오프로드 레이싱 게임인데요. 플레이어는 오프로드 레이싱에 맞게 튜닝된 다양한 차량에 탑승하여 브라질부터 뉴욕과 모로코 등 열 개의 배경에서 총 칠십육 개의 코스를 즐길 수 있게 됩니다. 게임은 아케이드성을 강하게 띠고 있어 초보자들도 비교적 쉽게 게임을 즐길 수 있는 것이 특징인데요. 더트 파이브에서는 정형화된 레이스를 즐기는 커리어 모드 외에 플레이그라운드 모드를 통해 자신이 직접 맵을 제작하여 공유하거나 다른 사람들이 만든 맵을 다운로드하여 보다 색다른 레이싱 게임을 즐기는 것 또한 가능합니다. 추가로 플스 파이브를 이용하여 더트 파이브를 플레이할 경우 듀얼센스의 적응형 트리거까지 사용할 수 있어 더욱 실감나는 레이싱 게임을 경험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이 외에도 각종 이벤트를 통해 플레이어의 레벨을 올리고 동시에 레벨에 따라 해금된 꾸미기 요소 등을 사용하는 등 단순 레이스 외에 파고들기 요소도 있어 꽤나 다양한 플레이를 즐길 수 있답니다.
본격 드워프 광부가 되어 모든 걸 부숴버리고 채굴하는 스페이스 광부가 되는 게임 딥 락 갤럭틱입니다. 본 게임에서 플레이어는 디알지사로부터 광석 채굴 임무를 부여받고 각각 네 종류의 고유 능력을 갖춘 드워프 캐릭터 중 하나를 선택하여 특수환경과 토착 생물들의 위협을 도사리는 외계행성 지하로 떠나게 됩니다. 미션 지역에 도착한 플레이어는 해당 지역의 환경 특징을 파악하고 극복하며 미션의 목표인 채굴을 진행하게 되는데요. 이때 이를 방해하는 다양한 특수환경과 토착 생물로부터 자신을 보호하고 생존하며 의뢰받은 광물을 안전하게 납품하는 것이 주 목표입니다. 추가로 미션을 진행할 때마다 맵의 구성이 랜덤으로 생성되며 지역에 따라 모래폭풍이나 눈보라, 지진 등의 특수한 상황이 발생하기 때문에 같은 미션이라도 이러한 상황에 따라 공략법이 달라지는 것이 특징인데요. 앞서 플레이를 해본 많은 게이머들의 의견에 따르면 본 게임은 싱글 플레이로도 충분히 즐길 수 있지만 사 인 협동으로 각 클래스의 고유 능력을 적절히 조합하여 플레이하는 것이 이 게임을 더욱 재미있게 즐길 수 있다고 하네요. 한편 스팀에서 먼저 발매되었던 본 게임은 압도적으로 긍정적이라는 평을 받을 정도로 많은 게이머들이 극찬을 하기도 했었는데요. 지금까지도 개발사의 정기적인 패치와 업데이트가 이루어지고 있다고 하니 이번 기회에 꼭 우주광부 드워프 생활을 체험해보세요. 자, 여기까지 이번 이천이십이 년의 일월 PS PLUS 가입자에게 무료로 배포되는 무료 게임에 대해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여러분 모두 이번 무료 게임 중에 마음에 드는 타이틀은 있으셨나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무료 게임 중에서는 딥 락 갤럭틱이 가장 마음에 들었는데요. 광물을 캐고 이를 납품하고 또 총을 이용한 몬스터 사냥까지 게임이 취향에만 맞는다면 정말 재밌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이니까요. 꼭 한번 플레이해보셨으면 좋겠네요. 참고로 이번 PS PLUS 무료 게임은 일월 사일부터 일월 삼십일일까지 기간 한정으로 배포된다는 점 참고하세요. 저는 지금까지 코리수였고요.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요. 저는 다음에 또 새로운 소식과 직접 게임 플레이한 영상 그리고 트위치 라이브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여러분 또 만나요. 안녕.